찬우야, 찬우 축구해? 우리 찬우 여기서 골키퍼 하냐? <laughs> 채원이 어딨어? <laughs> 뭐야, 저기 개구리 잡은 거야? 채원아, 개구리? 보여줘, 아빠. 봐봐. 오, 개구리. <laughs> 진짜 개구리네. 이야, 채원, 오. <laughs> 채원이가 잡았어? <clears throat> 야, 뭐야, 이거 황소개구리 같은데, 이거는? 어머나, 어머나. 야, 이거 진짜 황소개구리다. 어?
언니들이
언니들이 황소개구리 잡은 거야? 이거 황소개구리인데?
여기 좀 봐줘.
또 있어, 그거 안에? 뭐야, 이건 또?
이 녀석!
뭐야?
물고기하고 개구리하고 거북이하고 황소개구리.
왕개구요.
야, 개, 거북이도 있네?
왕개구리. 이거 왕개구리인데?
저거 혹시 자라 아니야?
왕개구리? 아니에요,
알아.
자라?
왕개구리예요, 왕개구리.
네,
두꺼비 아니?
어, 그래.
헐.
자라는 물린다, 손. 하면 안 돼. 봐봐, 이거 봐. 봐봐. 어.
이렇게 하면 우리 다 보면
야, 뭐야, 이거 여기다 올려주는 거야?
아빠 여기 봐봐.
으.
안 돼?
야, 황소개구리를. <laughs> 너무 크다. 으아.
보여줘봐. 하나, 둘, 셋.
맛있는 거 엄청 많어.
어, 알았어. 채원아, 맛있어 보이는 거 엄청 많지.
들어가요. 채원이, 안녕. 은채원.
오빠, 나 하도 안 나와서 채원한테 무슨 문제 있었냐고 물어봤어.
어? 뭐라고?
하도 안 나와서 채원한테 무슨 문제 있었냐고 물어봤잖아. 이거 오빠 우리 그냥.
파도풀 타봐. 파도다. 온다, 온다. 와! <laughs> 내려온다. 왔다.
충남 예산에서 유명한 예당호 출렁다리 구경하러 왔어요. 저녁이 되니 더 멋있네요. 출렁다리 한번 건너볼게요. 전망이 끝내줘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레이저쇼 시작!
Wow.
아이고 이런. 아이고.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